여러분들 MB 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 그냥 바로 설문 돌리겠습니다. 이명박 사면 찬성 예, 반대 찬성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, 찬성, 반대. 설문조사 시작. 새벽하늘님 감사합니다. 일단요, 윤 대통령이 MB 사면을 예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급 언급, 기존에는 지금 언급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했는데, 그렇게 말을 아꼈는데, 그랬는데, 이제 생각을 해볼 때가 됐죠? 가능성을 20년 수감 전례에 안 맞는다. 응? 이 얘기를 했습니다. 저도 찬성입니다. 여러분도 90%가 찬성을 하는데. 근데 전 이 풍경에서 분명히 또 재밌는 풍경이 하나가 있어요. 이걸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한겨레 기사인데요. MB 사면 사실상 20년 수감 전례에 안 맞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걸 어떻게 지금 한겨레가 기사를 썼어요? 누구 통해서요? 누구 통한 게 아니에요. 직접이에요. 대통령이 출근길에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. 자, 한겨레나 기타 등등 진보 매체들한테 묻겠다. 어떻게 생각해? 대통령이 출근길에 기자들의 질문에 대답하는 거에 대해서. 진보 기자들 얘기할 수 있겠어? 니들? <laughs> 니들? 그러니까 저는요, 이 풍경만 해도요, 문재인이나 그 전 대통령들한테 여러분 상상할 수가 없었던 모습이잖아요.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자다가 출근하는 과정에 기자들이 중간에 질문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잖아요. 그렇죠? 자, 지금 기자들이 이렇게 대통령 출근길에 카메라 들이대고 물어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나라가 진일보한 얘기입니까? 청와대에서 용산 나온 걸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이 많은 분들한테 이 풍경 하나만으로도 잘한 일이다. 일하는 대통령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새벽하늘님 감사합니다. 일단 출근길에서 바로바로 대통령의 입, 본인의 대변인도 아니고 직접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주요 사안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는 이 풍경. 자, 권성동이 더 기용 안 했다고 말했다. 이렇게 검사 출신 더 안 할 거예요 라고 뭐 더 안 하지 않겠냐? 이렇게 권성동 의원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도 필요하면 더 한다. 법률 전문가고 능력 있고 그러면 필요하면 더 하지. 뭐 그걸 가지고 그러냐. 그리고 뭐 검찰 나온 지 20년도 더 된 사람들을 검찰 출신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거의 이상한 거다. 그냥 법률가고 뭐하고 하면 한다. 이렇게 얘기해서 그 권성동 의원하고 그렇게 얘기한 것도 옛날 같았으면 권성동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윤석열이 그렇게 생각하나 보다 하고 넘어갈 것도 바로바로 그냥 그건 권성동 의원님의 의견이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이렇게 생각한다는 게 바로 24시간도 되기 전에 확인이 되는 이 풍토. 이게 여러분 이게 뭐가 문제냐고. 그렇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재밌는 건 권성동 의원 얘기도 한마디. 권성동 의원도 이거 MB 사면 불가피하다. 8.15 대통합 특사 전망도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여기서 근데 제가 재밌게 본 건 이거예요. MB 팬덤 의존하는 유일한 정치인 사면할 때 됐다. <laughs> 그런데 있잖아요. 팬덤 의존하는 유일한 정치인 사면할 때 됐다고 하는데, 팬덤을 하진 않은 선진국민연대인가요? 그러니까 팬덤에 의존하진 않았지만 MB는 정치 조직이 너무 많았어요. 그러니까 뉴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뭐 선진국민연대 기타 등등, 그리고 그때 그 정치 조직들이 지금 요번에 윤석열 정부에서도 크게 이제 중용이 되고 그 MB 정부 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, 그러니까 MB는 팬덤보단 정치 조직 그리고 정치의 그 일정 정도 훈련된, 그리고 특히 주사파 출신들이죠. 뉴라이트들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그런 부분들하고 같이 했죠. 아무튼 진중권이 MB 사면을, 네, MB를 사면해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에서 팬덤에 의존하지 않는 정치인이라고 사면해야 된다는 얘기, 저건 좀 웃기는 포인트였습니다. 일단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